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사역 이런 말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삼 년 반 동안 공생애를 통해서 가는 곳곳마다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셨고 가는 곳곳마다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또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 전파하시고 가르치고 치유하는 그런 사역을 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치유하시는 주님이십니다. 비대면 시대에 하나님의 계획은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에 확진자가 많이 나온다고 뉴스가 나옵니다. 앞으로 그보다 더한 것도 나온다고 계시록 이십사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때일수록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아무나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원하는 자들을 주님이 부르셨고 부르심의 목적 세 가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면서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이 전도입니다. 전도 현장에 가보니까 눈에 안 보이는 흑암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흑암에 잡혀있는 사람은 행동이 다릅니다. 흑암에 잡혀있는 사람은 모습이 다릅니다. 흑암에 잡혀있는 사람은 여러 가지로 눌려서 사는 겁니다. 눌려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해방시켜 주는 겁니다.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시기 위함이라.
어, 사탄은 지금도 어, 무속, 점술, 역술, 뭐 이런 삼 단체를 통해서 접신운동, 명상운동으로 영혼을 멸망으로 끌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를 누리면서 저들을 하나님 품으로 인도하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의 주역으로 우리가 쓰임받아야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유를 아는 순간 흑암은 결박됩니다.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범죄하자마자 즉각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즉각 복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도 못 깨달으니까 율법을 주셔가지고 깨닫게 할 뿐이에요. 창세기 육 장 네피림 시대가 왔을 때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어라. 네 후손을 위하여 방주를 지어라. 네 주위 생명 보존을 위하여 방주를 지어라. 방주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산다. 오늘도 우리는 이 방주가 뭡니까? 그리스도잖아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해방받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지식, 보화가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가 바로 방주입니다. 방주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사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구원받고 어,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노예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언약 잊어버리고 노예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또 피 바르는 날 해방될 것이다. 피 언약을 주셨습니다. 피제사를 드려라. 희생제사를 드려라. 피를 뿌릴 때에 모든 저주재앙이 넘어가리라. 왜 이스라엘이 노예가 됩니까? 왜 이스라엘이 포로가 됩니까? 언약 잊어버릴 때. 언제 해방됩니까? 언약 회복할 때. 우리가 오늘도 피 언약을 회복하고 예수 피로 그 피를 힘입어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복을 우리가 받게 되는 겁니다. 포로 시대에 임마누엘 누리는 날 출바벨론 했습니다. 포로로 끌려갔지만 임마누엘 누린 사람들을 다 승리했습니다. 바벨론을 복음화했습니다. 현장을 다 살렸습니다. 우리도 내가 있는 현장을 살리는, 칠십 현장을 살리는 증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속국시대에 또 언약 잊어버렸을 때에 예수님이 질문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엘리야, 예레미야, 세례요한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다 틀리게 알고 있는 거예요. 틀리게 알고 있으니까 틀리게 믿는 겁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고 또 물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고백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수제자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수제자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베드로는 모든 응답을 다 받은 거예요. 우리가 이 고백이 중요한 거예요. 말이 씨가 된다 그러잖아요. 말대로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됩니다. 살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언약 잡고 말해야 됩니다. 언약 잡고 선포해야 됩니다. 현실을 잡으면 안 됩니다. 환경을 잡으면 안 됩니다. 사람을 잡으면 안 됩니다. 다 변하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말하는 거예요. 언약을 잡고 고백하는 순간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니 매면 하늘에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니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순간부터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복음을 최고로 누렸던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빌립보 사 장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 안에 있는 우리는 기뻐할 것밖에 없는 거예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러니까 최고로 누렸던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치유 사역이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무속이 치유되고, 사도행전 십육 장 점술이 치유되고, 사도행전 십구 장 모든 우상이 무너졌습니다. 바울이 삼 대 사역 현장입니다. 가는 곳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치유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도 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사람은 본인도 치유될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을 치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보 뒤에 보면은 이 누리는, 누릴 때 나오는 물질 세 가지가 있어요. 물질 네 가지가 있어요. 뭐 네 가지뿐이겠습니까? 뭐 수만 가지도 나오겠죠. 과학이, 현대의학이 발견한 것 네 가지입니다.
엔돌핀이 나오고 도파민이 나오고 뭐 다이돌핀이 나오고 세로토닌이 나오고, 이게 누릴 때 나오는 거예요. 감사할 때에, 감격할 때에, 기뻐할 때에, 행복할 때에, 평안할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안을 주잖아요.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교회 와서도 마음이 불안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평안함을 누리는 사람도 있어요. 교회 와서도 막 조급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주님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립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우리가 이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안식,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우리 주님 안에 있는 참 안식, 참 평안, 참 행복을 누릴 때에 이런 좋은 호르몬이 우리 몸에서 이렇게 막 퐁퐁퐁 솟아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을 받고 난 뒤에 우리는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호흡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호흡기도 할 때에 입속에 침이 고일 겁니다. 그 침이 바로 굉장히 좋은 호르몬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은 우리 몸에 이제 보약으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호흡기도 제대로만 하면은 엄청난 엔돌핀, 다이돌핀, 도파민, 세로토닌 뭐 이런 것들이 막 퐁퐁퐁 나와요. 굉장히 좋은 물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릴 때에 이런 것들이 막 나와서 우리 몸을 치유하고 또 다른 사람을 치유하는 그러한 권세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지 못하면서 예수 이름을 선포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누릴 때에 되는 겁니다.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바울처럼 하나님 말씀이 정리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으로 나타날 정도로 우리가 누려야 되겠습니다. 요셉이는 말씀이 꿈에 나타날 정도로 누렸단 말이에요. 아, 바울은 아, 평생에 그리스도 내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여 전에 가졌던 것은 다 배설물 수준이었다 할 정도로 바울은 복음 그리스도를 누렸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입만 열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로마서 십육 장 인물들을 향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누구 누구, 그리스도 안에 있는 누구 누구, 그리스도 안에 있는 누구 누구 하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축복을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어떻게 누릴 것인가? 이십사 누리는 칠십 인 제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십사 어떻게 누릴 것이냐? 그래서 호흡 기도를 통해서 누린다. 그래서 우리는 나름대로 나의 이십사를 찾아 누리라. 현장 이십사를 찾아 누리라. 교회 이십사를 찾아 누리라. 누리는 방법은 다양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나름대로 찾아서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너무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모든 지식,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이거 찾아 누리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어, 우리는 누릴 때에 위로부터 오는 어, 달란트도 개발이 되고 어, 권능이 임하고 위로부터 오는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병든 자들을 치유해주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피스메이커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트러블 메이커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피스메이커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갈 때에 흑암은 박살이 나고 무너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할 때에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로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시켜라. 그리스도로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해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래서 예수, 예수의 말씀, 치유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어떻게 치유해요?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그랬습니다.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선포하셨어요. 그 말씀하시니까 말씀 앞에 귀신이 벌벌 떨고 떠나가는 거죠. 귀신 눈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요? 귀신이 나가니까 어떻게 해요? 병든 자들이 다 치료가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셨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말씀을 이루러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붙잡으면은 그 말씀이 성취가 되고 그 말씀이 현장에 말씀이 육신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 받고 난 뒤에 한 줄, 한 문장으로 말씀을 정리하고 한 단어로 정리하고 언약을 딱 잡는 거예요. 그게 편집, 설계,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우리 교회 강단 포럼지에 이 말씀을 쫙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하다 보면 이것이 쌓이면은 엄청난 말씀의 흐름을 타게 돼요. 그 흐름을 타게 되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흐름 속에 하나님께서 시간표를 따라서 탁탁 우리에게 맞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응답을 주시는 거죠. 아, 이런 이제 맛을 보는 사람이 있고 아직도 맛을 못 보는 사람이 있지요. 여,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우리가 어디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에 그 맛을 본 사람은 말을 할 수가 있지요. 어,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은 누릴 것인가. 그래서 강단 메시지를 기록을 하고 또 반복해서 듣고 또 그 강단 메시지를 묵상하고 강단 메시지를 다른 사람에게 포럼하고 또 전달하고 우리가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강단 메시지를 또 나눠주고 어, 이렇게 할 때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전해보세요. 그러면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막 이 따르는 표적을 주는 거예요. 표적 다섯 가지가 나오잖아요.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믿는 자들은 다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랬어요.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 새 방언을 말하며 언제나 믿음의 고백을 말하며 천국 방언, 천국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길이잖아요. 언제나 우리는 천국 복음, 천국 방언, 구원의 길을 선포하는 사람이에요. 뱀을 집어올리며, 뱀이 뭡니까? 이 사탄 마귀를 결박시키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눈에 안 보이는 어, 이 바이러스들이 막 돌아다니고 있는데 우리는 걱정할 거 없어요. 우리는 방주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무슨 독을 마실 해를 받지 아니하며, 이게 바이러스가 돌아다니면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니 뭐 독감 바이러스니 뭐 바이러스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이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는 이 말씀을 여러분이 딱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에도 다 물도 오염되고 땅도 오염되고 공기도 오염되고 다 오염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그걸 아시고 무슨 독을 마실 때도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해독을 하게 될 것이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우리가 늘 믿음의 기도를 드리면서 병든 세상을 치유하는 치유사역자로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었습니다. 우리는 의사 아닌데 영적 의사란 말이에요. 빌립 집사 의사 아닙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성에 가서 중풍, 앉은뱅이, 불치병을 다 치료했어요. 어떻게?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그리스도를 전할 때에 흑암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저주가 떠나가는 거예요. 베드로 의사 아닙니다. 그런데 성전 미문에 사십 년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일으켰잖아요. 의사가 못 고치는 질병을 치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걸어만 다녀도 막 전도가 되잖아요. 그래서 치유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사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결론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캠프를 준비하라. 우리가 늘 우리 인생이 이제 캠프 인생입니다. 우리는 뭐 늘 캠프 하지만 아, 우리 특별히 우리 노회에서 시찰별로 돌아가면서 캠프를 합니다. 지금은 어, 우명철 목사님 교회에서 캠프를 이월 달에 한다고 합니다. 삼월 달에는 우리 북부 시찰 순서예요. 그래서 뭐 우리 교회 캠프를 하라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주차장 문제 때문에 늘 미안찮아요. 주차할 데가 없으니까. 그래서 주차할 데 있는 교회가 많이 있는데 그런 데서 하시라고. 어이구, 주차장도 넓고 좋은 교회가 많은데 우리 교회는 주차할 데가 없어서 힘들 거라고 내가 그랬더니 아, 괜찮다고 <laughs> 막 그런 교회에서 안 한다고 그래요. 아, 그래요? 이 좋은 걸 왜 안 할까? 뭐 정 안 한다면은 뭐 저희 교회 사지요 뭐. 내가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캠프는 하면 할수록 좋은 거예요. 빛을 발하는 거니까. 흑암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내가 살고 남을 살리는 것이 캠프예요. 그래서 이사야 육십 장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어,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전도자들이 모여서 빛을 발하는 귀중한 시간이 캠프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삼월달 우리 교회에서 한 달 동안 캠프 베이스가 되어서 한 달 동안 이 지역의 흑암을 꺾고 복음을 전하는, 이거는 영적인 축제요. 정말 흑암이 무너지는 놀라운 시간이기 때문에 기도로 준비해야 됩니다. 왜냐? 사탄 마귀는 발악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깊은 기도 속에서, 우리가 집중 기도 속에서 이 캠프를 준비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세요. 바울팀이 캠프를 어떻게 준비하는지 보세요. 금식하며 캠프를 준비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공생애를 하기 전에 어떻게 캠프를 준비합니까? 사십 일 금식하면서 캠프를 준비한 거예요. 캠프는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반드시 준비가 필요한 거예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각 기관별로, 각 지역별로 캠프를 준비해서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어, 밭을 갈아놓고 씨를 뿌리는 거잖아요. 지금부터 밭을 가는 거예요. 지역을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쪽 지역에 캠프하겠다. 우리는 이렇게 캠프하겠다. 캠프 스케줄을 짜고, 캠프의 총대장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께 물어보고 성령님의 지시를 받고 우리 캠프를 잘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말씀으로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말씀으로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치유사역은 바로 캠프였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캠프가 일어났습니다. 살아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스템이 구축되어졌습니다. 루디아의 집, 브리스가의 집, 눔바의 집, 야손의 집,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집이 이런 축복을 받는 집이 되게 하시고 칠십 현장을 살리는 시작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칠십 현장을 살리는 칠십 아버지 하나님 제자를 세우는 캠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주님 앞에 최고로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하루 종일 캠프하면서 흑암이 무너지고 빛의 역사고 우리가 치유되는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병든 세상을 치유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시공간을 초월하여 치유 역사가 강물처럼 흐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축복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시고, 우리 모든 새가족들을 축복하시고 지키시고 예배 성공자로 나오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